저희 아파트 관리 사무실이거든요, 여기가. 이사를 가기 전에 아파트랑 이렇게 협의를 하고 이사 가는 거랑 이런 걸 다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아파트는 월요일부터 금요일, 평일은 오후까지 되고 토요일은 한 시까지, 그러니까 오전까지만 되고 일요일은 아예 이사가 안 된대요. 그래가지고 이거에 맞춰서 이제 또 이사갈 집 있잖아요. 이사갈 집 관리 사무실에도 또 얘기를 해서 일정, 일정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토요일인데 낮잠 자고 배 타러 왔어요. 여기는 산타루시아라는 곳이에요. 옆에 박물관도 있고 여기 밑에, 밑에가 엄청 맑잖아요. 근데 이게 사실 바닥을 페인트 칠한 거래요. <laughs> 근데 너무 예뻐. 줄이 기네. 와, 오빠 매표도 줄이 긴데? 그래도 배 하나에 한 사십 명 정도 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줄이 길어도 훅훅 빠져요. 탑니다, 탑니다. 이게 마지막에 타면 안 좋거든요? 근데 저희 마지막이에요. 이런, 이런. 아, 저기로 가야겠다, 그냥. 어. 출발했어요. 바람 불어서 시원하다.
Las embarcaciones que veamos a lo largo del trayecto. Saludito a la embarcación.
아이스크림 판매하나 봐요.
De la derecha es
오리들도 많아요.
el acero fundido. La caída del agua representa la caída del acero fundido en aquel entonces.
예쁘다. 여기가 그 분위기 좋은 식당이에요. 저녁 되니까 훨씬 더 분위기 있죠. 한번 먹으러 와야 되는데 일 년 동안 못 와봄.
배를 왕복 타는 거거든요? 근데 저희 탔을 때보다 지금 줄이 훨씬 길어요. 한, 한 네 배? 네 배 길어진 것 같아요. 올라오면 박물관 앞에 여기 이렇게. 오빠, 저희가 시청이라 그랬나? 이거, 이게 시청 건물이거든요? 여기랑 연결되어 있어요. 뭔가 예쁜 걸 발견했어. 오, 안 예쁘게 나오네. <laughs> 습. 여기 먹을 거랑 기념품이랑 이렇게 판매하는 곳인가 봐요. 이거 사달라 해가지고 하나 샀어요. 이렇게 먹을 거. 아, 귀여워.
이거.
아니야, 우리 이제 집에 가야지.
이거 조금 먹는
안 돼.
위로 올라가 볼래?
이렇게 뭐가 이것저것 많아요. 기념품도 사고 싶은 거 좀 많은데 애기 때문에 제대로 보지를 못해가지고 애기 없이 오고 싶어요. <laughs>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더 많아요. 음, 귀여운 거 너무 많아. 이런 신발 봐. 몬테레이. 열쇠고리도 많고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비티에스 이렇게 있습니다. 세 명밖에 없나? 아, 저기 앞에도 있구나. 자, 여기도 있고. 짠! 다 있어요. 여기가 주택가인데, 그치? 저렇게 벽화가, 비티에스 벽화가 있어요. 신기해. 앙상한 카시트. <laughs> 그쪽에 놔두고.
카시트를 여기 와서 처음으로 빨았어요. 진짜 너무 더러워가지고 창피해가지고 제가 진짜 오늘은 꼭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깨끗해졌다. 다행이다. 택배를 시켰습니다. 오랜만에 좀 비싼 아이템을 샀거든요. 뭘 샀냐면요. 바로바로 짠! 거꾸로 돼 있네. <laughs> 짠! 로봇 청소기 샀어요. 걸레도 되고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비싼 거 안 샀고요. 어, 원래 구천 페소였는데 할인 받아가지고 칠천삼백 페소에 샀어요. 칠천삼백 페소면 얼마니? 오십만 원? 어, 오십만 원 정도? 근데 한국에서는 삼십만 원대에 팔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뭐 있나? 음.
이것 좀
근데 오십만 원인데 걸레도 되고 하면 괜찮지 않아요? 그래가지고 그냥 샀어요. 짠. 청소기 이렇게 해요. 본체까지. 쓰레기를 자동으로 빨아들여 주거든요. 저기 위에, 저기에다가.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한국에 있을 때 로봇 청소기를 쓰긴 했는데 이렇게 자동 비움? 그건 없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자동 비움이 있어서 진짜 짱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어린이집 안 가는 날이라서 키즈카페에 왔습니다. 여기는 다른 지점 키즈카페거든요? 근데 여기가 진짜 큰 거예요. 그래서 최근에는 여기만 오고 있어요. 내일 애기 학교 준비물을 가지고 가야 돼가지고 오피스 디포에서 이거 박스를 샀어요. 준비물이 한국이랑 다르게 진짜 이것저것 많거든요. 귀찮아, 귀찮아. 짠, 퍼즐. 아니, 그 저번 영상에서 그 문구점 지정해줬다 했잖아요. 근데 저희 애기가 마, 그러니까 삼십육 개월이에요. 삼십육 개월인데 이 퍼즐을 구십육 피스였나? 그거를 줬거든요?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. 어떻게 세 살짜리 애가 구십육 피스를 해요? 그래가지고 이건 아니다 <laughs> 싶어서 요거 저 요걸로 아마존에서 시켰어요. 스물네 피스로.
이렇게 끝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애기 여벌, 여벌옷, 여름 겨울 거 한 벌씩 그렇게까지가 끝이거든요. 아무튼 준비물이 진짜 꽤 많아가지고 이렇게 박스에 넣어서 내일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여름휴가로 한국에 가거든요. 드디어 일 년 만에. 그래가지고 캐리어를 정리를 좀 해야 돼요. 여기 들어올 때 이제 키로수 추가되는 거는 회사에서 좀 지원을 해준다 그래가지고 키로수 상관없이 진짜 완전 막 구겨 넣었어요. <laughs> 그러다가 지퍼 잠그다가 이거 뜯어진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이채로 쓰고 있습니다. 어, 좀 단정한 옷은 한 세트로 가져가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추리닝 한 두 벌 이렇게 가져가고 총 세 벌 정도로 끝입니다. 왜냐면 한국에 옷을 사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최대한 여기에서는 짐을 안 가져가려고. 그래가지고 이제 애기도 잠옷만 두 벌 가져가고, 저희, 제가 한국에서 애기 옷을 진짜 많이 사놨어요. 잠옷도 진짜 많이 사놓고 이제 밖에서 입을 생활복도 엄청 많이 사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옷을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올 때 그럼 다 못 가져올까 봐. 그래가지고 최대한 저희 옷은 거의 안 챙겼고요. 아무튼 진짜 진짜 챙긴 게 없어요. 속옷, 양말 이런 것도 어차피 다 사놨어요. 제가 한국에. 한국에 이미 다 사놨기 때문에 챙겨가지 말라고 했거든요, 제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캐리어가 한 명당 두 개, 한 개당 이십오 킬로그램씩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캐리어가 그러면은 애기까지 포함해서 여섯 개를 가지고 갈 수 있는데 한국의 캐리어를 이민 가방을 하나 사놨어요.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서는 네 개 가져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다섯 개까지 해서 짐이 다 되면은 그냥 다섯 개만 챙겨서 멕시코로 올 거고, 그게 안 되고 짐이 너무 많다 싶으면은 캐리어를 하나 더 사서 여섯 개 딱 맞춰가지고 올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갈 때, 한국으로 갈 때는 사실 짐이 진짜 없거든요. 그냥 캐리어 하나에 다 들어가요, 저희 짐이. 정말 가져가는 게 하나도 없어서. <laughs> 가져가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. 그리고 이제 사실 멕시코에 왔으면은 가족들 선물이나 이런 것도 살 법도 한데, 저희 남편이 여기 주재원으로 오기 전에 이미 출장을 몇 번을 왔다 갔다 했었기 때문에 그때 가족들 선물을 많이 사갔었어요. 이제는 더 이상, 어, 선물을 할 게 없어요. <laughs> 왜냐면 멕시코 자체가 그렇게 유명한 게 딱히 없기 때문에 뭐 꿀이랑 그리고 초콜릿이랑 데킬라 이 정도가 사실 유명하잖아요, 멕시코에서는. 그래가지고 이미 그거는 다 선물했기 때문에 굳이 이번에는 선물 그냥 안 샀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아기가 있으니까 비행기에서 이것저것 줄 과자나 이런 거 챙겨야 돼서 배낭 가방을 가지고 가요. 그래가지고 배낭 가방에는 한국 과자, <laughs> 한국 과자, 한국 과자, 한국 거 주고 애기 거 헤드셋 챙겼고, 제 거 에어팟, 그리고 애기 아이패드. 대한항공은 볼 게 되게 많잖아요, 그 모니터에도. 근데 아이로는 사람들이 이렇게 챙겨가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희는 괜찮은데 애기는 볼 게 있어야 되니까 애기 걸로만 챙겼거든요. 그리고 뭐 애기 팬티랑 잠옷 하나씩, 혹시 모르니까. 그리고, 그리고 여권, 여권 이제 제 것만 이 초록색 구, 구여권입니다. 정말 이걸로 짐이 끝이고, 이거랑 캐리어 하나가 정말 짐이 끝이고, 자리가 아주 널널합니다. 다음 영상은 한국 영상으로 만나요.